대치동 불빛 아래서 난 그 빛을 봐. 내일을 향해 뛰어가는 그 눈빛을 봐. 이제 그 빛을 너에게도 주려고 해. 바로 그게 대치클.
안녕하세요 여러분, 대치클래스 고일 첫 모의고사 준비반의 과학 영역을 맡은 최유선 선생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러분과 만나게 될 이 강의의 오리엔테이션 시간입니다. 자, 이번 시간을 통해서 선생님은 어떤 사람인지 여러분한테 조금 더 소개를 드리고 이 강의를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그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말씀드린 대로 선생님 소개부터 좀 하려고 합니다. 자, 선생님은요, 서울과 지방의 교육을 모두 경험한 선생님입니다. 자, 그래서 이 강의를 듣고 있는 많은 친구들이 사실은 서울이 아닌 어떤 지방에서 듣기도 하고 정말 먼 곳에서 듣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은요, 서울이 아니라 지방에서, 그 중에서도 광주에서 나고 자랐습니다. 거기에서 강남인강 강의를 들으면서 중고등학교 때 조금 더 부족한 교육, 교육을 받기도 하고 공부를 열심히 했었어요. 자, 그때 강의를 한번 들어보니 학교에서 다루지 않았던 문제풀이 방식이라든지 또는 더 알면 도움이 될 법한 개념 공부 방법들, 이런 것들을 얻을 수 있어서 너무너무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성인이 되어서 서울에서 교사로서 근무를 하게 되었어요. 그 중에서도 선생님은 이제 강남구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강남구에 와보니까 너무 많은 친구들이 정말 열심히 공부하고 있고요. 공부하는 깊이가 깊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지방에서 중고등학교 생활을 하는 동안에는 어, 나 정도면 다른 친구들보다 좀 깊게 하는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면서 했던 공부들을 이 강남구에 와보니까 정말 많은 친구들이, 심지어 대다수의 친구들이 그런 교육을 받고 정말 어려운 난이도까지 공부를 하고 있더라라는 겁니다. 자, 그러한 상황이요, 과학뿐만 아니라 국영수에는 더 정말 정확하게 면밀하게 적용이 되고 있었어요. 많은 친구들이 정말 많은 깊이까지 들어가고 정말 많은 선행학습을 하고, 아, 생각보다 서울 친구들은 정말 열심히 공부하는구나 라고 느끼게 된 계기가 이제 선생님이 강남구에서 교사를 하다 보니 그렇게 느끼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강남구의 교육과 평가의 중심에 있는 선생님이 바로 저라는 거 한번 말씀드려보고 싶은데요. 자, 선생님은 이 강남구에서 꽤 오랜 시간 동안 교사로 근무를 하면서 정말 많은 중간고사, 기말고사 문제를 내봤고요. 서로 일, 이, 삼 학년 선생님들과 함께 시험 문제를 교환하다 보니 어떻게 문제를 내는 것이 경향인지 등등을 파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시험 문제가 출제가 되는지 그 순서, 그 비법들 살짝 좀 알려드릴 거고요. 이것과 마찬가지로 모의고사 역시 학교 시험이 만들어진 것과 거의 유사하게 만들어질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출제의 비밀 한번 알고 가시면 좋겠다는 의미에서 이따가 소개를 드릴게요.
자, 선생님은 이제 내신이라든지 모의고사에서 어떤 것을 기준으로 해서 어떤 것을 문제에 낼 수밖에 없는지 정해져 있는 것들 한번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선생님들은 어떤 문제를 출제하실까라는 제목이 붙어 있어요. 자, 이 보이는 창이 뭐냐면 선생님이 학교에서 시험 문제를 낼 때 반드시 체크해야 하고 반드시 입력해야 하는 항목을 넣어둔 것입니다. 자, 선생님이 이러한 창을요, 거치지 않으면 시험 문제를 출제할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실제로 제가 이제 이 학기 중간고사에서, 삼 학년 이 학기 중간고사예요. 중간고사에서 문제를 냈던 거, 중간고사가 아니라 기말고사죠. 기말고사에서 문제를 냈던 거 이 창을 가지고 와봤어요. 자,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냅니다. 일 번 문항에서는 내용 영역, 어떤 부분을 문제를 낼 것이냐 라고 적혀 있을 때 이제 선생님들이 입력을 해야 돼요. 나는 역학적 에너지에 관한 문제를 내겠다라고 적어두고 나서 선택을 해야 합니다. 자, 여기 성취 기준 보이시죠? 성취 기준에 모두 일이라고 써 있는데 그 말은 성취 기준 딱 한 가지만 적용한 문제다라는 내용이에요. 두 가지 이상 적용을 해서 내는 선생님들도 계시지만 두 가지 이상 적용을 시키면 문제 난이도가 확 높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런데 이 성취 기준 두 가지 이상 적용시킨 것이 우리 모의고사 문제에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 모의고사는 기본 개념에 충실하면서 적용이 가능하면 두 가지 이상의 성취 기준이 같이 적용된 문제들이 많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 열심히 공부해야 풀 수 있겠죠? 자, 여기 성취 기준 이 위에 마우스 커서를 올려두면 제가 무엇을 선택했는지가 창이 뜹니다. 자, 선생님은요, 이 일 번 문항에 대해서 자, 이런 성취 기준을 골랐어요. 자, 위로 던져 올린 물체와 자유낙하 물체의 운동에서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의 변화를 역학적 에너지 전환과 역학적 에너지 보존으로 예측할 수 있다. 자, 여기 성취 기준이라는 것이 나왔는데, 자, 여러분, 성취 기준은요, 제가 작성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 우리 평가원이라고 하는 어떤 기관에서 몇 년 단위로 해서 성취 기준을 쫙 만들어내요. 무슨 개념을 학생들한테 어떻게 가르칠 때 이 정도는 할 수 있도록 가르쳐야 한다 라고 하는 목록들을 제시해 줍니다. 그러면 학교에서는 이러한 성취 기준을 무조건 시험 문제에 포함을 다 시켜야 돼요. 정말 다 들어가게 쭉쭉쭉 문제를 만들어 놓고 나면 그래야 이제 시험 문제가 종료가 되는 것인데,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번 강의를 통해서 이 성취 기준이 적용된 문제들 어떻게 출제될 수 있는가 하나하나 뜯어볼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거 선택된 다음에 난이도도 골라야 되고 배점과 정답 쭉쭉 고르게 되는데, 저 성취 기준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요. 이공일오 교육과정부터 한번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교육과정 안에 아까 보았던 성취 기준이 들어가게 됩니다. 성취 기준이 이 안에서 제시가 돼요. 자, 이 이공일오 교육과정은요, 이렇게 차례대로 적용이 되었는데, 자, 이천십팔 년도에는 중학교 일 학년에 처음 적용이 됐어요. 그리고 이 학생들이 일 년 뒤 중학교 이 학년이 되었을 때는 이 학년까지 이 교육과정이 적용이 되고, 이천이십 년이 되었을 때 중학교 삼 학년에게 적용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학생들이 졸업을 해서 이천이십일 년도에 고등학교 일 학년이 되었을 때 삼월 모의고사에서 여기는 이공일오 교육과정이 적용된 모의고사 문제를 처음 풀게 돼요. 자, 그러면 모의고사. 자, 그러면 이 전년도까지 이천이십 년도, 자, 이천이십 년도는 이렇게 적어야죠. 이천이십 년도까지 나왔던 고일 삼월 모의고사의 특징은요, 이공일오 교육과정이 아니라 그 전년도, 그 전까지 적용되던 교육과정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도와 이천이십일 년도에 풀게 되는 모의고사 차이에는 이 내용의 차이가 약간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할 게 이천이십일 년도까지는 지금까지 여러분이 익숙했던 용어가 굉장히 많이 나올 거예요. 백 퍼센트 다 풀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 년도 문제를 풀다 보면 이걸 내가 배웠나? 라고 하는 용어들이 조금 등장해요. 그런데 아주 많지는 않고요. 정말 조금 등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런 것들만 살짝 분리를 하셔서 분별하셔서 공부하시면 되겠고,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이제 여러분들은 아직까지 이천이십사 년도 이 기출문제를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사 개년에 대해서는 아, 내가 여기 나와 있는 개념들은 모두 풀 수 있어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새로운 교육과정이 만들어졌죠. 바로 이공이이 교육과정입니다. 자, 이공이이 교육과정은 이천이십이 학년도에 만들었다는 의미예요. 근데 바로 적용이 되는 것이 아니라 언제 적용이 되냐면 이천이십오 년 중학교 일 학년에서부터 적용이 되고요. 이 학생들이 이 학년이 들어가면 이 이 학년까지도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삼 학년이 되면 이렇게 적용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중학교 삼 학년 학생들이 졸업해서 내후년도에 이렇게 이천이십팔 년이 되었을 때 고일 모의고사부터는 이 교육과정, 이공이이 교육과정이 적용이 될 거예요. 자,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공일오나 이공이이나 자, 내용은, 전체적인 내용은 비슷합니다.
자, 그런데 단지 달라지는 것은 이 학년 때 배웠던 내용이 중학교 일 학년으로 내려가거나 삼 학년 때 배웠던 것들이 이 학년으로 내려오거나 이렇게 학년 단위로 차이는 생길 수 있지만 일, 이, 삼 학년 통칭해서 우리가 배우는 내용은 비슷비슷합니다. 용어의 차이가 약간 나는 정도, 어떤 개념이 빠지거나 들어오는 정도는 있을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교육과정 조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여기부터 보여드리고 있는 것이 이공일오 교육과정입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 힘에 관해서 한번 보려고 해요. 정말 이 중학교 때 배우는 개념에 많은 것들이 있지만 예를 들어서 여기 보이는 힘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힘에서 물체 사이에는 여러 가지 힘이 작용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가야 한다는 개념이고요. 초등학교 때는 무게나 수평 잡기, 용수철 저울의 원리 등을 배웠다면 이걸 바탕으로 중학교 일, 이, 삼 학년 중, 동안에는 중력이나 마찰력, 탄성력, 부력 이렇게 네 가지의 힘의 종류에 대해서 가르쳐라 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걸 보고 교과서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한번 볼게요. 여기 나와 있는 것이 성취 기준입니다. 성취 기준은 이 박스에 들어있는 것이 성취 기준이에요. 자, 그리고 세부 설명이 위에 나와 있는데요. 이 단원에서는 물질 세계에 존재하는 여러 가지 힘 중에서 중력, 탄성력, 마찰력, 부력을 이해하고 이러한 힘의 특징과 힘이 작용하여 나타나는 현상에 대하여 호기심과 흥미를 갖도록 해야 합니다. 자, 질량과 무게를 구분하도록 하고, 자, 뭘 공부해야 되는지 나왔죠. 질량과 무게를 구분하도록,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요? 선생님들은 이걸 문제에 내야 되는 겁니다. 자, 또 볼게요. 일상생활에서 탄성을 이용하는 사례를 조사하여 탄성력의 특징을 이해하도록. 자, 그럼 어떻게 하죠? 일상생활에서 탄성이 적용되는 예시를 무조건 시험 문제에 내는 거예요. 자, 또 마찰력의 크기를 비교하는 문제에 어떤 상황에서 마찰력이 커지는가 비교하게 출제해야 하고요. 부력의 크기를 측정하도록 한다. 부력의 크기를 측정하는 방법을 문제에 내야 되는 겁니다. 성취 기준 하나하나 또 볼게요. 자, 우선 중력에 대해 공부할 때는 무게가 중력의 크기임을 아는가 문제 낼 수 있어요. 자, 이거 일 번 문제로 나온다고 합시다. 질량과 무게를 구별할 수 있다. 이게 이 번 문제로 나올 수 있는 부분이에요. 자, 또 일상생활에서 물체의 탄성을 이용하는 예를 조사하고 그 예를 통하여 탄성력의 특징을 설명할 수 있다. 자, 이게 세 번째 문제로 나올 수 있겠습니다.
자, 또 물체의 운동을 방해하는 원인으로서 마찰력을 알고 운동을 방해하는 원인으로서의 마찰력. 자, 네 번째 문제 나올 수 있고요. 빗면 실험을 통해 마찰력의 크기를 정성적으로 비교할 수 있다. 다섯 번째 문제 나올 수 있겠죠? 자, 또 기체나 액체 속에 있는 물체에 부력이 작용함을 알고 용수철을 이용하여 부력의 크기를 측정할 수 있다. 자, 여기까지 일곱 개의 문제가 출제되는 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통은 학교 시험 문제에서 중간고사라고 하면 이십오 문제에서 삼십 문제 정도 출제가 될 거예요. 그 안에 여기 일곱 가지 주제를 응용한 것들 조금 조금씩 들어가는 것 뿐이지 이 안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습니다. 자, 또 탐구활동 볼게요. 용수철을 이용하여 물체의 무게 측정하기, 빗면의 기울기를 이용하여 물체의 마찰력 비교하기, 액체 속에서 물체의 부력 측정하기. 자, 여기 나와 있는 것은 위에 이 성취 기준을 바탕으로 해서 실험으로 확인하는 방법을 제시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줄글로 표현되고 있는 문제도 출제될 수 있지만 이런 실험의 경우에는 반드시 그림과 함께 출제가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실험은 무조건 교과서가 만들어질 때 어떤 탐구 활동의 크기로 제시가 될 거예요. 자, 여러분 교과서를 보면요. 탐구 활동이라고 정확하게 제시가 되어 있는 것이 있고 혹은 해보기 활동이 있습니다. 자, 이 둘의 차이는 뭐냐면 탐구 활동은 교육과정에서 제시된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필요해서 반드시 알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반드시 필요해서 제시가 된 거고, 해보기 활동의 경우에는 교과서에서 제작하는 동안 봤을 때 이러한 활동도 해보면 조금 더 도움이 되겠지, 이제 도움이 되겠지라는 의미에서 필수는 아니지만 학생들을 위하여 그 출판사에서 넣어둔 것이에요. 여러분들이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것은 이 탐구 활동입니다. 탐구 활동은 보통 거의 두 페이지에 걸쳐서 커다랗게 소개가 되어 있는 활동들이 나올 거예요. 자, 또 봅시다. 이 탐구 활동을 이용해서 그러면 모의고사에는 어떻게 출제가 되고 있는가를 한번 보려고 해요. 자, 아래 나와 있는 것은 이천이십일 년도 삼월에 나왔던 문제입니다. 자, 그림 가는 물체 A가 용수철 저울에 매달려 정지해 있는 모습을, 그리고 나는 가의 A를 물에 넣었을 때 A가 물속에서 정지해 있는 모습을 나타낸 것입니다. 자, 이렇게 공기 중에 있다가 물속에 들어가게 되면요, 부력을 받게 되는데, 자, 부력을 지금 뭘 이용해서 측정을 했냐면, 네, 용수철 저울을 이용해서 측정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 특징은 뭐냐면 용철 저울에서 탄성력의 정의를 잘 이해하고 있는가, 그리고 이걸 이용해서 부력을 측정하는 방법까지 알고 있는가. 자, 성취 기준 두 개를 동시에 넣은 문제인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오는 것인데, 자, 선생님은 이 강의에서 이렇게 풀어나가려고 합니다. 자, 이번 강의에서는 개념을 복습하는 것을 넘어서 자, 이렇게 자주 나오는 탐구 주제, 탄성력을 이용한 무게 측정, 그리고 부력의 개념을 둘을요 같이 적용을 시키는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 이런 탐구 활동이 있었지 한번 떠올려 보시고 이런 개념과 어떻게 만날 수 있는가 선생님 개념 설명해 드리는 거 차근차근 적으시면서 복습을 한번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주 출제되는 유형을 집중 분석해서 공략하고 개념 공부를 넘어서 방금 말씀드렸듯이 문제의 유형, 유형이 어떻게 나올 수 있는가, 문제에 대해서 공부하는 것도 시작하셔야 합니다. 자, 탄성력의 개념이란 이러이러이런 것이다. 부력의 개념이란 이러이러이런 것이다. 개념을 아는 것도 너무 중요하지만 그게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가, 이런 것들 공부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하겠죠. 자, 또 볼게요. 이번 강의에서는 숙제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숙제에 포함되고 있는 것은 방금 전에 봤던 것처럼 이십일 년도 삼월 문제가 나와 있어요. 자, 선생님이 이제 정말 많은 모의고사 문제들을 여기에 넣었는데 처음에는 오 개년 정도의 이 문제를 넣었어요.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도 정도의 문제를 포함해서 강의를 거의 만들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중에서 여러분들 겹치는 문제가 정말 많아요. 매년 반복되는 문제들이 많은데 반복되는 경우에는 이렇게 숙제로 일단 빼놨어요. 유사한 문제를 풀어보는 경험으로 기출문제를 활용하면 좋겠다는 생각에 숙제로 빼두었고요. 이거 이외에도 또 어떤 것들을 숙제로 포함을 시켰냐면 정말 오래된 문제들 넣어놨습니다. 예를 들면요, 선생님이 이천구 년도 문제를 봤는데 너무너무 좋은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풀어봤으면 좋겠는데 이십사 년도 문제부터 이천구 년도 문제까지 거슬러 올라가려면 여러분들한테 너무 많은 문제를 풀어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 약간 부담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에 주로 강의에는 오 개년도의 문제를 다루고요. 그리고 숙제로는 이 전년도 거 거의 다 넣었어요. 제가 이천, 어, 이천구 년도뿐만 아니라 십구 년도부터 해서 이천칠 년도까지 문제도 거의 다 다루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너무 그림이 옛날식이거나 너무 반복되는 문제가 아니라면 숙제로 넣어놨어요. 자, 그리고 이 숙제에 대한 풀이는요. 풀이는 제가 따로 파일로 첨부해서 옆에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숙제 부분은 강의를 들은 이후에 직접 한번 풀어보시고 따로 올라와 있는 이 풀이 파일 한번 읽어보시면서 채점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우리가 뭐 해야 되냐면 모의고사 만점을 향한 오늘의 숙제 부분이 있어요. 자, 여기에서는 이 공부했던, 복습했던 개념들을 활용해서 모의고사 예상 문제를 직접 출제를 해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수한 문제를 낸 분들께는 선생님이 칭찬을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좋은 문제가 있었던 것들은 선생님이 공지사항을 통해서 공유를 할 거예요. 자, 이러한 문제풀이 해보는 단계까지 다 같이 하면서 실력을 하나씩 쌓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모의고사 시간표 간단하게 한번 소개를 드릴 건데요. 국어가 처음 시작하는 시험 시간이 여덟 시 사십 분부터 해서 팔십 분간 풉니다. 정말 아, 이른 아침부터 준비를 시작해요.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시험이 시작된다는 것은 이전에 이미 필기구 다 받았고 필기구는 이제 학교 측에서 나누어 주는 이런 오엠알 쓸 수 있는 컴퓨터용 사인펜, 샤프 이런 것들 받거든요. 이런 거 받고 풀고 하기까지 이전에는 한 일곱 시 반부터 준비 시작할 거예요. 자, 또 수학 백 분 풀고 영어 칠십 분 풀고 한국사, 과학, 어, 사회, 과학, 직업탐구 드디어 두 시 오십 분이 되면 풀기 시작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 사이사이의 시간표를 보면 쉬는 시간이 삼십 분은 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삼십 분이 채 안 되고요. 한 이십 분 정도 됩니다. 자, 이십 분 안에 화장실 다녀오시고 등등 해야 되는데 이 사이에 십 분은 앉아서 또다시 시험 준비를 하는 시간으로 쓰이게 되어 있어요. 매 시간 십 분 전에는 입실을 해야 합니다. 자, 또 쭉쭉쭉 넘어가서 여기 사 교시의 특징은 뭐냐면 한국사랑 사회과학 직업탐구를 한 번에 이 백칠 분 동안 이어서 봅니다. 여러분 정말 지쳐요. 한국사 시험지를 내고 나서, 답안지 내고 나서 그 답안지가 채점이 되는 동안 우리는 과학탐구를 푸는데 과학탐구도 여러분 두 개를 골라요. 과학탐구 일 내가 고른 거, 이 내가 고른 거 이렇게 두 개를 고릅니다. 그래서 각각 삼십 분 정도 풀어요. 삼십 분, 삼십 분, 삼십 분 그리고 그 사이사이에 준비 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침부터 이렇게 해서 정말 지친데 과학탐구를 처음 푸는 시간은요. 한 세 시 이십 분 정도가 될 거예요. 이십 분보다 살짝 넘어서 풀기 시작할 겁니다. 그러면 이미 과학탐구를 풀 때는 이전에 머리를 너무 많이 썼기 때문에 정말 지쳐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과학의 경우에는 내가 지쳐 있어도 풀 수 있을 만큼 공부를 정말 빠삭하게 해두셔야 돼요.
여기 보이는 일, 이, 삼 교시의 경우에는 비교적 빠른 시간에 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맑은 정신으로 풀 수 있지만 이런 과학탐구나 제이외국어 한문의 경우에는 정말 지친 상태로, 정말 반쯤은 눈을 감은 상태로 풀게 될 거라는 거 여러분들 미리 조심해 주시고요. 과학 공부는 내가 어, 정말 흐려진 정신 상태에서도 풀 수 있을 때까지 열심히 해놔야겠다라고 생각하셔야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대비하는지 몇 가지만 소개해드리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최근 오 년간의 기출문제를 꼼꼼히 복습을 해야 합니다. 자, 여기서는 오 년간이라고 나와 있는데 정확히는 나의 교육과정과 일치하는 것이 좋겠어요. 교육과정과 일치하게. 자, 그래서 이 강의를 들을 시점에 여러분들의 경우에는 이천이십일 년도부터의 문제를 쭉 한번 복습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또 교과서 내 탐구 활동을 주의 깊게 살펴보는 거예요. 자, 우리가 교과서 버리지 않은 친구들은 더 좋았겠지만 버렸다면 이 시험 문제에 나왔던, 기출문제에 나왔던 탐구 활동을 분석을 여러 번 더 해보는 거예요. 과정을 한번 한 번 더 돌이켜보고 이 과정은 왜 있었는가 검색도 한번 해보시고 부족하면 질문 게시판을 이용해서 왜 이런 단계가 포함이 되었나요? 등등 주의 깊게 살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또 이 대치클래스 강의 여러분 정말 잘 보셔야 돼요. 이걸 통해서 전반적인 개념을 한번 쭉 훑어봅니다. 우리가 삼 년 동안 공부해왔던 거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한번 쭉 훑어보고 보충학습이 필요한 부분은 숙제를 내드린 거 열심히 해서 이걸 통해서 더욱 깊게, 더욱 깊게 정말 많이 학습을 해보시는 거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이제 오리엔테이션을 맞춰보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첫 모의고사 일 등급 여러분들이 마음만 먹고 열심히 하면 정말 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겁먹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고등학생이 된다고 해서 지금까지의 나와 다른 정말 새로운 모습 이렇게 경직된 채로 들어가게 되면 오히려 힘들 수 있어요. 그렇지 말고 중학교 삼 학년 과정을 내가 한번 복습 잘 해봐야지 하는 긍정적인 마음으로 대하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 있도록 할 겁니다. 그럼 여러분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선생님이랑은 일 강에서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